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은 얼굴에 탄력업 하는 루틴 같이 해봐요. 어깨부터 뒤쪽으로 가볍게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날개뼈를 살짝 내려주시고요. 자, 아래턱을 느슨하게 내 손가락 두 마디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 하고 천천히 열어주시고, 그리고 천천히 닫아볼게요. 5번 반복합니다. 입술을 가볍게 터치하고 어금니는 맞닿지 않아요. 아주 천천히. 마지막엔 측두근 잡아주면서 한 번 더. 방금 이 속도로 하 하고 내쉬고 마셔볼까요? 좋아요. 측두근 손바닥으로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. 하나, 둘, 셋, 넷. 위로 쭉 당겨볼게요. 호흡 코로 마시고 하. 한 번 더. 혀 끝으로 팔자주름 있는 라인을 크게 밀어내 볼게요. 5번. 반대.
볼에 바람을 가득 넣어볼게요. 놓아주고를 반복 5번. 잘했습니다. 귀 뒤에서 쇄골까지 천천히 쓸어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손 옆으로 오른쪽 가슴에 손 놓고 돌려서 하후. 오른쪽 가슴에 숨 불어넣고. 반대. 정면. 잘했습니다. 오늘 했던 동작들 중에서 기억에 남았거나 좋았던 동작 오늘 중에 한 번씩 더 해보기로 해요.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최고예요. 사랑합니다.